안녕하세요, 김지윤입니다. 그런 계기는요, 요즘에 이제 워낙 뭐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강의 컨텐츠들이 많이 나가니까 그분들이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신 것 같아요. 그분들이 먼저 반응을 해주시고, 그러다 보니까 또 그분들에게 찾아갈 기회가 생기고, 그러면서 좀 서로 강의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겼습니다. 유튜브 동영상은 그냥 연애에 대해 고민하는 이모저모들이 많이 나갔는데요. 뭐 단순하게는 뭐 소개팅이 왜 안 되지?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서 어, 만날 수 없는 남자 이상형에 대한 이야기, 뭐 그런 것도 하고, 그다음에 이별에 대한 상처를 잊지 못한 남자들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연애에 대해서 그 친구들하고 수다 떠는 거 있잖아요. 답을 찾기 좀 어려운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소소하게 담겨 있습니다. 음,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음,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고요. 물론 이제 성적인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에는 좀 더 다른 접근법이 필요하고 또 이제 그렇긴 하죠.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이제 강의를 할 때는 이제 그 배경을 성경으로 할 수 있지만 성경이 아닌 것으로 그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은 가치를 설득할 수 있을 것인가, 그러니까 이제 여전히 되는 고민이긴 한데요. 근데 이제 그분들도 강의를 들으시다가 본인들의 경험에서 아팠던 경험들이 이제 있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서 출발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너무 빨리 좀 성적인 관계를 맺으면 아, 맞아, 그래서 내가 그렇게 아팠었나 보다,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성적인 부분에 대한 그 민감성을 제외한다면 음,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해요. 즉 연애라는 게 새롭지는 않잖아요. 너와 나 하는 얘기가 비슷하고 우리가 지금 달콤살벌한 연애 상담소에 나온 고민들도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만한 고민들인데, 어, 특징은 우리가 몰라서가 아니라 한 번쯤은 정리하면 아, 맞아, 그랬었지, 우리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야 돼, 아, 맞아, 이렇게 조금만 더 생각을 바꾸면 되는데, 이제 그런 고민들인데요. 이거는 지난 한 이 년 동안 제가 강의했던 곳에서 한 이백오십 번 정도 강의를 하면서 이만 명 정도의 청년들을 만났는데요. 뭐 학교도 있었고 또 무슨 단체도 있었고 이제 이런 곳들에서 받았던 현장 질문들을 모아서 이제 만들게 된 지금 우리 시대 청춘들의 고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렇죠. 거의 질문 한 삼백오십 가지 정도 됐는데요. 그 중에서 굉장히 많이 공통적이었던 거 팔십여 가지 정도를 이제 선별해서 쓰게 됐습니다. 조금 쇼킹할 수 있는 거는 모두가 어디 가서 묻고 싶지만 할 수 없었던 많은 이야기, 뭐 연애하는데 아이를 가졌어요, 이런 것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는 그 부모님의 반대가 너무나 이제 거센 시대가 됐더라고요. 훨씬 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고민도 있고, 또 명품백을 어떻게 언제 사줘야 되는가, <laughs> 이런 고민, <laughs> 뭐 그런 고민들이 담겨 있습니다.
근데 참 우리가 오히려 진짜 연애는 결혼해서 더 진짜 연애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우리가 결혼해서 갈등이 증폭되고 결혼 생활이 힘들어지는 건 더 이상 연애하기를 포기하기 때문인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연애라는 게 결국 사람하고 계속해서 관계를 맺고 소통하겠다는 노력이고 그것을 사랑의 끈을 가지고 하겠다는 노력인데, 물론 이제 지금 한참 연애를 못하는 분은 아, 연애가 난 왜 안 되지? 고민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지만, 지금 연애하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지금 하신 연애의 질을 더 높이기 위해서, 그다음에 결혼을 하신 분들은 막 결혼 생활에 치이다 보면 서로 연애를 안 하시잖아요. 근데 결혼 생활은 진짜 연애의 연장이고 시작이니까 그런 분들에게 정말 연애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, 어떤 기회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예전에 그러니까 정확한 이름 기억 안 나는데요. 어떤 그 교육학자가 이런 말을 했었어요. 그 사람이 돼지를 키울 때에도 돼지 사육법에 대한 책을 한 권, 두 권은 보는데 자기 자녀를 양육할 때에는 어떻게 책 한 권 보지 않고 아이들은 스스로 크는 것이다 생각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진 적이 있는데요. 연애도 그런 것 같아요. 누구나 하는 거고 감정이 생기니까 시작하는 거지만 연애만큼 자기 인생에 걸리고 또 상대 인생에 걸리고 굉장히 중요한, 감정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상처도 나오고 과거 이야기도 나오고 미래도 나오고 기질도 섞이고 성품도 다 다르고 가치관도 다른데 그 많은 것을 조화롭게 정리하는데 정말 그 어떤 영역보다 지혜와 지식과 공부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. 공부하는 만큼 좋은 연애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어떤 강의나 어떤 책이든 누군가에게 정답을 줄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모든 일에 다 정답이 있는 거는 아니죠. 특히 연애 문제는 개인사가 다 다르기 때문에. 하지만 저는 이 책이나 강의나 이런 것들이 독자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점은 그분들이 이 책을 읽고 자기가 고민하는 이슈에 대해서 통찰을 가지게 됐다면, 그래서 그 통찰을 통해서 조금 더 나은 인생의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어떠한 그 자극을 받았다면 그것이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런 독자들이 제 책의 독자들이 되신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. 저는 어쨌든 이제 앞으로 이제 그 교회 밖을 넘어서 많은 사랑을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나라의 좋은 연애, 건강한 연애 확산을 위해서 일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. 어, 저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. 막 사람들이 요즘 사람들의 연애가 너무 뭐 인스턴트적이고 막 너무 육체적이고 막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제가 강의하면서 많이 들었던 생각은 그분들은 그런데 조금 더 나은 연애를 갈망하고 있다는 거였고 정말 좋은 연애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셨다는 거예요. 그분들과 함께 고민하면서 그분들이 어제보다는 더 좋은 연애, 지난번 연애보다는 좀 더 좋은 연애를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의 희망입니다.
네, 달콤살벌한 연애상담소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요즘에 그 연애하면 굉장히 기술적으로 어떻게 하면 상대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연애의 기술들은 많이 있는데요. 저는 가장 좋은 연애의 기술은 가장 좋은 태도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인생에서 정말 좋은 만남, 또 좋은 사랑을 꿈꾸신다면 연애에 대한 좋은 태도가 가장 좋은 기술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책은 그 좋은 기술을 담고 있습니다. 이 기술이 여러분에게 진짜 사랑을 불러오는 매직 같은 기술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